형님, 아, 잘 있으세요. 안녕하세요. 아, 간대요, 간대. 어디 가는 요 한국. <laughs> 네. 아주 기분 좋은 동네야, 그렇지? 가는구나. 예. 바이바이 바이바이 야, 떠나 날까지 날씨가 완벽하구만. 캬, 저 멀리. 야. Yeah. See you. Thank you. Bye bye. Next time. Yeah, okay. See you. 일하러 왔다가 남는 한달 동안 아주 푹 쉬었습니다. 마지막 돌아가는 길까지 푹 쉬면서 귀국하겠습니다. 그래도 오늘은 한 시간만 지연됐네요. 원래. 네팔에서 지연은 진짜 일상입니다. 이 지연되는 이유가 다양한데 비행기가 와야 될 공항에서 지연되거나 아니면 여기에 날씨가 안 좋거나 비행기 승객이 약간 모자르다 싶으면은 지연시켜서 다음 비행기랑 합쳐버려요. 그래서 뭐 지연의 이유가 아주 아주 많습니다. 따로 뭐 버스나 이런 거 없고 일단 걸어가면 비행기가 나옵니다. 치에. 세븐에잇? 세븐에잇 이스 사이? 오케이 비행기가 작아서 이렇게 달 수도 있어요 거의 비가 없고 A랑 C야 바로 자 포카라에서 카트만두 갈 때는 왼쪽에 앉아야 히말라야를볼수 있습니다 그런데 프로펠러가 걸려있어 포카라에서 카트만두 갈 때는 왼쪽에 앉아야 히발라야를 볼수 私はそれを見るために。 네, 귀국은 비즈니스 클래스를 탑니다. 6년간 탈탈 모았었던 마일리지를 쏟아부어서 비즈니스 클래스로 승급을 했습니다. 승급. 응. 절대 제돈 주고 구매는 못하고 승급까지는 할 수가 있겠더라고요. 응. 이것이 바로 비즈니스의 맛인가? 모두가 줄을 길게 설때 바로 갑니다. y e h Thank you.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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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 Prestige. 가보자 비즈니스. 이게 비즈니스 클래스를 하게 되면 한국에서 올 때는 그 인천공항에 있는 프레스티지 라운지인가 그거를 이용할 수가 있는데 네팔 라운지를 이용해야 됩니다. 후기가 많이 없어서 지금 어떤지 모르겠는데 약간 이렇게 막어 한국급의 그런 라운지는 아니라고 하시더라고요. 오늘 지연됐는데 라운지에서 좀 편하게 있을 수 있게 됐어요. 그래도. Executive 라운지. 아 보이시죠? 나름 이 호텔 그룹이에요. 레디슨 호텔 그룹에서 운영하는 라운지라고 합니다. 레스토랑은 왼쪽, 라운지는 오른쪽. 라운지로 가자. 모링 음, 각종 디저트들이 있기는 한데 하, 뭔가 확 땡기는 디저트가 없구만. 샌드위치 뭐 이런 거 있습니다. 어 뭐야 나름 김치도 있어 이게. 네 과일, 올리브, 밥. 역시 이건 달바에 나오는 달 커리. 감자 볶음 그리고 버섯 면 야채 어 그릴 피쉬 치킨 뭐야 어 한국 라면이 된다는데 그럼 바로 신청해야지. 이런 것도 있어요. n 사일런트 룸. 이렇게 좀 조용하게 있을 수 있는 곳입니다. 조명을 좀 낮춰놔 가지고 자기 좋은 그런 곳입니다. This is the boarding announcement for Korean Air. Boarding for Korean Air flight will begin in about 10 minutes. 아, 여기다 너무 좋은데, 제가 볼수 있는 창문이 세 개나 있어요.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올려서 옆 사람들을 차다 짜렐라로 식전해주고 관자도 주고 그다음에 갈비찜이랑 스테이크랑 새우를 선택할 수 있는데 저는 당연히 스테이크를 선택합니다 디저트 와인이 많네 최고 품질의 와인 하나씩 다 먹어야겠죠 내가 제일 좋아하는 코트 와인까지 e x c e l l e n c 코리안 에어. 안녕하십니까? 음료 한잔 드시겠습니다. 인 샴페인, 주스, 물, 오렌지 주스 마일시시다지 살펴보셨나요, 생님습니다 스테이크로 하겠습니다 네, 스테이크로 준비해 드릴게요주무시면깨어들도괜찮습니다 주무시나 걔네해주데시로은스테 비즈니스 클래스죠. 비즈니스 클래스니까 품격 있게 해야 돼서 마이크로 이렇게 나긋나긋하게 말을 한서. 가뜩이나 목소리가 약간 저음이라서 엄청 차분하게 들릴 텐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치 어, 같이 탄 것처럼 뭐내 옆에 탄 것처럼 이런 느낌. 네. 조용히 좀 해주세요. 기다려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도 고맙습니다. 제가 이 마일리지를 어떻게 모았냐면 볼리비아에 갇혀 있다가 한국에 귀국을 할때 볼리비아에서 마이애미, 마이애미에서 애틀란타, 애틀란타에서 인천 이렇게 갈때 그때부터 처음으로 대한항공 마일리지를 모았었다. 약 5년간 모은 마일리지로 왔는데 때마침 또제 옆자리가 비었거든요. 그래서 같이 비즈니스를 탄다는 느낌으로다가 오늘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봐 이렇게 비어있단 말이야. 어, 저랑 같이 이렇게 타고 가시는 겁니다. 이 비즈니스 클래스가 자리가 넓다 보니까 카메라 놀 때가 많네. 일반 이코노미 탈 때는 이 카메라가 각도가 이게 너무 좁아가지고 이게 안 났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여유롭게 있어도 이게 다 이게 아시죠? 뭐 샴페인 던져 ASMR 대한항공에서 주는 과자 먹방. 저는 이 고무미에서 달라고 해도 줍니다. 빨리 수거하러 오셔가지고 약간 눈치가 보이네. 뭔가 빨리 맞아서 커브들트야 아마 할것 같아요. 서울까지 가는 대한항공 696편 고추림만 닦겠습니다. 카타르항공 비즈니스 탈 때는 너무 뜬금없이 타가지고 뭐가 뭔지도 몰랐어. 근데 그때 경험을 해봤잖아. 그니까 어느 정도는 좀 이렇게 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메뉴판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마실 수 있는 것, 먹을 수 있는 것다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우리가 익히 들어왔잖아 대한항공의 라면 네 라면 오늘 깊을코 먹어보겠습니다 왜냐면 다음에 또 대한항공 비즈니스 타려면 5년 뒤에나 탈수 있거든요 아, 전 이게 너무 좋아요 옆에 이렇게 공간이 있다는 게아 이게 너무 좋네 진짜 있으니. 음? 아 벌써 불을 꺼졌습니다 왜냐면 한국 시간으로 지금 거의 12시거든요. 지금 자야 돼요. 그래야 집에 도착하자마자 시차 적응을 하고 하루를 살아갈 수 있다. 네, 화이팅. 사실 저는 여기 비즈니스 화장실을 제일 궁금했거든요. 어, 우선, 딴 데보다 넓어. 그리고 이거는 뭐, 뭐 이런 게 있네. 있다. 커피 크림은 비행기가 한국에서 네팔 갈때 그리고 네팔에서 한국 갈때 항로가 달라요 한국에서 네팔 갈 때가 한 7시간 정도 걸리고 네팔에서 한국 갈 때가 한 6시간 정도 걸리는데 금액은 같죠 그래서 이왕 같은 금액이라면 조금이라도 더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그런 노선에서 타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밤이라서 뭐 하나도 안 보여요 전체 요리가 나왔습니다. 조개 관자살 그리고 빵도 나오고 와인. 와인은 뭐 아주 유명한 소믈리에가 한 이탈리아산 레드 와인으로 갑니다. 네. 다음은 가지. 궁금한데 여기서 이렇게 해주시는 숙모님분들은 적어도 한 번씩은 비즈니스는 타고셨겠지. 갈비찜이랑 스테이크랑 새우 관자 요렇게 할 수가 있었는데 저는 스테이크로 했습니다. 위에는 로즈메리를 올려줬어요. 메시포 데이토랑 스테이크 먹어보겠습니다. 와. 안내가 완전 선홍빛 스테이크입니다 와 너무 맛있다 비행기에서 스테이크? 어. 근데 퀄리티가 너무 좋다 진짜 감자마저 맛있어 <목소리> 프랑스로 한번 프랑스로 뭐. 오시겠어요? 잘 먹어드리겠습니다 네, 진짜 이 자본주의에서만 느낄 수 있는 돈으로 뭔가를 산다는 이 기분. 제가 와인을 바꿨거든요. 와, 근데 잔도 바꿔주신대. 잘 맞으세요, 손님. 너무 맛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자, 이번엔 프랑스로 떠나보겠습니다. 저는 프랑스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진짜 제가 나홀로 지베란 영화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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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는데 그 영화를 보면서 하늘 위에서 스테이크를 썰고 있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어 나홀로 지베에서 비즈니스에 탄게 나와요. 저도 타고 있는데 말이죠. 얼마나 제가 이 영화를 좋아하냐면 제영어 이름이 캐빈입니다. <놀람> 가 한국적이지 않은 것 같아서 요즘에는 그냥 진이라고 하고 있어요 원래 웅진을 하고 싶었는데 외국 친구들이 웅 발음을 너무 웡으로 하더라고 그래서 약간 중국인 같아가지고 그냥 웅 빼고 진으로만 가고 있습니다 이제야 내렸습니다 아니 에어팟이 옆에 빠진 거야 빠져가지고 아무리 해도 안 닿는 곳에까지 간 거죠 그래서 어디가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있다가 손님들 다 가실 때까지 비행기에 기다렸다가 원래는 비행기 정비하시는 분을 불러서 의자를 다 해체하고 그러려고 이제 기다리고 있던 찰나에 길을 쓰고 내가 해야겠다 혼자 셀카봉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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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위기가 슬픈 분들은 이제 어, 퇴근하셔야 되는 분위기인데 몇 명한테 민폐를 끼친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빌어버리는 거 없이 한국에서 착차을 했습니다. 뭐밥 먹고 나서는 그냥 자서 뭐 없어요. 특별한 경험 같은 건 없더라고요. 자석이 좋았다 정도?